안녕하세요. 중고차는 찬찬카 도카입니다. 오늘은 18년식 11만 킬로대 주행한 폭스바겐의 더뉴 파사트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 외관부터 보시죠. 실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주행거리 바로 보이시는 것처럼 11만 킬로대 지금 주행을 했고요. 이 차량의 이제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Adaptive Cruise Control은 이제 18년 이상부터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옵션을 좀 설명드리자면 내비, 안드로이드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에 썬루프도 있어서 썬루프도 잘 작동이 되는지 제가 작동해 보겠습니다. 너무 잘 작동이 되네요. 시트도 한번 봐야겠죠. 시트 바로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현재 시트 상태도 벗겨짐이나 까짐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. 상태가 매우 좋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조수석 시트도 지금 운전석 시트랑 비슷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니 이 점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운전석 시트에 이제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운전석 바로 옆에 보시면 후측방 경보기도 이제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뒷자리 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. 뒷자리 시트 현재 상태 너무 좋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. 한 가지 좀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뒷자리도 열선 시트가 잘 달려 있다.
추가로 뒷자리도 지금 보니까 너무 넓고 사람 뭐 두세 명 타도 충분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누워볼까요? 는 장난이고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뒤에 보겠습니다. 뒤에 트렁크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정 내비를 저희가 또 잘 보관하고 있으니까 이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안드로이드 내비를 쓰다가 혹시 고장이 나게 되면 바로 순정 내비를 끼고 쓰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엔진룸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엔진룸에서 조금 특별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 차량은 이제 2.0 TSI 엔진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엔진 상태는 지금 워낙 최상의 상태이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폭스바겐의 더뉴 파사트 차량 보여드렸고요. 이 차량은 좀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 차량의 좀 엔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인젝터 플러그 배선 작업을 다 완료해서 전차주분께서 저희한테 넘겨주셨습니다. 당연하게도 이런 소모품 관련해서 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당연하게도 좋겠죠. 자, 저희 찬찬카는 이 차량 말고도 60, 70대 가량을 보유하고 있으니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편안하고 상세하게 24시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